네, 문제 일 번 보겠습니다. 어, 증가 감소 사실 이제 이번 단원에서 엄연한, 엄연하게 배웠지? 그 정밀한, 엄밀한 정의를 배웠지만 사실은 여러분들 증가 감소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 암묵적으로 수학적 직관이 있었, 있었기 때문에, 아, 그리고 그냥 이차함수 배울 때도 증가 감소 배웠어요. 그래서 따지면 되는데 이제 다만 이 구간에서 따로 따져라. 실수 전체가 아니라 이 구간에서만 따져라. 그래서 얘는 이제 우리 이차함수니까 대칭축만 사실 살펴보면 돼요. 그 대칭축을 경계로 해서 증감이 바뀌어요. 우리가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은 다 알잖아. 이차함수 그 이 차 항의 계수만 보면 되니까. 얘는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니까 대칭축만 어디만 알면 돼요. x는 영이 대칭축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림으로도 알 수 있어요. 어, 대칭축 영 찾았으면 끝이야. 볼록만 찾고. 자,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일에서 삼? 그냥 마이너스 일 이 정도 있겠지. 삼 이 정도 있겠지. 그럼 어떻게 된다? 증가 감소 어떻게 된다?
증가.
그 마이너스 일에서 영에서 감소고
여기서 본다. 어. 여기서는 감소고
증가.
증가.
여기선 증가다. 이거 잘 써주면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개쉬워. 이거 대칭축만 찾으면 개쉬워. 자, 이, 이 번도 보세요.
쳤다.
이 번 이제 대칭축을 찾으려고 이렇게 그 꼭지점 찾는 표준형. 그 또 얘기해야 되나 그거?
표준형이요?
표준형과 일반형.
그거 다 알죠?
이거 정의 할, 할 수 있나? 표준형 어떤 도형의 방정식 얘긴데 표준형과 일반형, 그 뭘 보고 표준형, 뭘 보고 일반형이라고 하는가? 안 되매, 김도영.
네? 아, 근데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요.
그러니까 얘, 얘네, 그러니까 표준형은 어떤 그 도형의 방정식의 기하학적 수치를 쉽게 알 수 있는 형태야. 예를 들면 지금 여기 표준형 내가 바꾸다 말았네, 물음표. 몰라도 돼서 물음표 한 겁니다. 할 수 있는데. 이, 이 표준형 이, 이 곱하기 뭐 a 곱하기 괄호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얘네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a, a 값 y는 ax 제곱이랑 모양이 똑같죠. 이 그거를 평행이동한 차이밖에 없잖아. 이 포물선의 특징이. 그리고 x 마이너스 p 플러스 q, 이 p랑 q가 의미하는 게 뭐다? 꼭지점의 좌표죠. 근데 일반형은 그냥 말 그대로 어떤 포물선이 있다, 이차함수가 있다? 그 이차함수의 모든 형태를 다, 다 나타낼 수 있는 거야. 그냥 어쨌든 이차항, 일차항, 상수항 다 있을 거 아니야. 그냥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그래서 이건 약간 정돈이 안 된 형태? 그렇지만 모든 걸 다 표현할 수 있어. 얘는 정돈이 된 형태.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표준형 찾는 거예요. 대칭축을 찾으려고. 그래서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어쩌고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대칭축이 마이너스 일이랑 정복만 알면 우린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그려. 아, 아, 하나 더 알아야 된다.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입니다. 슉 대칭축 일. 근데 어디서 살펴봐라? 마이너스 일에서 삼, 마이너스 일, 삼. 개쉽죠? 어디서, 자, 어디서 어디까지는 어때?
감소, 감소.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감소.
마이너스에서 일까지는 감소, 일에서 삼까지는 증가 입니다.
증가.
어. 근데 우리가 그냥 이 정도 배우려고 하면 미적분 배우는 의미가 없겠죠. 저번에도 말했는데 우리가 이차 함수에서 끝내려고 배우는 게 아니야. 이거 이상하잖아요. 자, 이랑 일 차 함수는 중이 때 배웠어. 일 차 함수 중이 때 배웠습니다. 이 차 함수 언제 배웠나요?
중삼.
중삼.
중삼, 고일 때도 배웠지.
혼자
근데 그러면 삼 차 함수 언제 배워?
고이.
삼 차 함수는 고이 때 배우고, 사 차 함수 고삼 때 배우고.
고이.
야, 그러면 어떻게 해? 백 차 함수 언제 배워?
대학교. 대학
대학교 몇 년 다닐 거야?
칠 년.
그래서 이러면 한이 없습니다. 야, 몇 년 다닐 거야? 백 차 함수 할 거면.
구십육 년, 구십육 년.
그래서 여러분, 삼 차 이상, 삼 차 이상의 함수를 다 다룰 수 있는, 그러니까 거, 걔가 어떻게 생겼고 뭐 최대값, 최소값, 뭐 극대, 극소도 얘기했었지.
보고 싶.
그런 거를 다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는 마스터키를 배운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네.
미적분에. 여기 미분단에서. 그래서 이제 그거의 일환입니다. 여기 이제 증가 감소도 이제 중요한 그 그래프의 특징이지. 그걸 어떻게 아냐? 결론부터 말하면요. 미분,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우리가 미분 단원이니까 우리가 쓰는 이런 이론들이 다 미분이 되는 함수에만 적용을 해야 돼. 미분이 안 되는데 그런 함수에는 조심스럽게 이거, 이것도 되나 안 되나 확인을 꼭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에프엑스가 어떤 열린 구간에서 미분이 가능하고 이 구간에 속하는 모든 x에 대하여 만약에 도함수가 양수라면 그 구간에서 증가한다고 할 수 있고 도함수가 음수라면은 그 구간에서 감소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막 이차함수 이론으로 풀었죠. 근데 괄호 이 번을 자세히 보면은 그럼 한번 이거 우리 미분해볼까?
네.
이 이차함수 정도 미분하는 거 배웠잖아요. 그래서 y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 미분하면은 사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거든요. 얘를 인수분해하면 사로 묶어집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 기준으로 부호가 바뀐다. 엑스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
증가.
아니 그냥 이 y prime만 봐봐. 양, 양수죠.
예.
네, 일보다 작으면 y prime이 음수죠.
봐봐. 일 기준으로 일보다 큰 쪽에는 플러스 일 이렇게 쓸까? 일보다 큰 쪽에는 이제 뭐 표를 만들어 볼까? F'의 부호가 일 기준으로 이렇게 다르죠. 그리고 실제 증가 감소 여부도 이 경계선으로 달라졌지. 여기가 증가였고 여기가 감소였잖아. 우리가 이차함수 이론으로도 증가 감소를 알 수 있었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어? prime의 부호가 얘가 양이고 얘가 음이네? 그러면 여기는 증가고 여긴 감소겠네? 라고 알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왜 그러냐 증명이 나오는데요. 이걸 막 일일이 다 해주지 않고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어, 이, 이 우리가 궁금한 그 증가 감소가 궁금한 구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구간에다가 평균값 정리를 씁니다. 평균값 정리를 쓰면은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이 같다가 나오지. 근데 어 만약에 도함수가 양수다? 그러면 이 prime C가 양수란 얘기네. 어? 이 평균 변화율도 양수란 얘기네. 근데 여러분 봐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은 항상 양수로 잡는 거야. 그러니까 엑스 투가 엑스 원보다 항상 크게 구간을 잡는 거야. 엑스 원, 엑스 투. 그러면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은 항상 양수죠. 그러니까 이 prime C의 부호랑 분자의 부호랑 같은 거야. 자, 봐봐. prime이 양수다? 어? prime C가 양수네? 분자가 양수네? 그 얘기는 X, 에프엑스 투가 에프엑스 원보다 크단 얘기지. 그러니까 증가 감소가 사실 그거잖아요. X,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당연히 큰데 에프엑스 투도 에프엑스 원보다 크다? 그러면 증가. 근데 오히려 그 관계가 반전이 되면 감소잖아요. 그래서 어, 양수면 분자가 양수니까 에프엑스 투가 크다? 증가. 이게 음수면은 어, 분자가 음수니까 그 얘기는 에프엑스 원이 더 크다? 감소. 이렇게 이어진다는 거죠. 증명을 더 엄밀하게 하는 거는 교과서를 보면 되는데 그 대략적인 증명의 방향은 그렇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 그리고 여러분 도함수가 사실 미분계수를 나타낸 함수가 도함수지. 미분계수 다른 말로 뭐, 보면은 순간 변화율이었어. 변화를 나타내는 거야. 변화를 나타내는 함수가 양수다? 증가 아닌가요? 변화가 감, 마이너스다? 감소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미 그 미분계수라는 개념을 배울 때부터 이거를 품고 있었고 실제로 이렇게 증명해봤을 때 그 말이 맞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제 일 번 보겠습니다. 어. 증가와 감소를 조사하세요.
그래서 이제 나는 이거를 증감표라고 부른다. 어. 근데 여기 지금 이 미분 단원에서 증감표를 질리도록 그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 많이 그려보세요. 많이 그려서 이 그리는 거에 익숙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반대로 말하면 나는 여기 이 미분 단원이 내 생각에는 이 증감표를 제대로 그리잖아? 그러면 이 미분 단원이 다 끝나, 사실.
와우.
어.
와우.
이거 그리는 게, 이거 그리는 것만 잘해도 여기 이 지금 소단원 삼 하고 있잖아. 소단원 삼, 사, 오, 육이 거의 다 해결이 됩니다.
이거
그래서 <laughs> 효과음들, 방청객들이야? 어. 그래서 이 예제 일 번에 두 함수가 있는데 얘, 얘네들의 증감표를 그리는 거를 한번 증감표만 그리면은 무슨 문제가 나와도 그냥 거의 다 해결이 돼. 그래서 예제 일 번.
오. 근데?
어. 진짜 얘가 어떻게 보면 맞, 맞는 마스터 키야. 자, 이런 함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증감표를 그려봅시다. 표 나와라, 야.
야. 야.
넉넉하게 칸을 많이 만들어놨어요. 근데 이제 이, 얘가 이 세로는 꼭 이제 세 줄입니다. 여기는 x를 나타내는 거고, 맨 첫째 줄 x. 그리고 여기에다는 f prime.
좀 불편.
불편하다고? 정렬이 안 돼서?
네.
아, 나중에 한 번에 할 거야.
역시.
f prime x.
그러니까. 어, 떨린다.
여기는
아, 불편.
어, 불편해요.
fx. 아유, 다 해결해 줄게.
편안.
와우.
딱 하면 정렬 딱 되지.
아, 편안.
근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어떤 x값에 대하여 prime은 몇이고 그냥 f는 몇이냐를 나타내려고 하는 함수예요. 어, 그런 표야. 근데 얘를 증감표라고 부른 이유가 이제 증가 감소를 나타내려고 합니다. 근데 모든 수많은 x값에 대해서 다 증가 감소를 나타내, 그 살펴보면 너무 어렵지.
네.
그래서 어디 살펴보냐? 그래서 얘를 미분을 합니다. 에프엑스 미분 할 줄 알죠?
네. 네.
f prime x 어떻게 되냐?
삼 엑스 제곱
삼 엑스제곱
제곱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더하기
플러스 구.
구가 되고요. 이거 삼으로 묶어볼까요?
네.
그럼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 되는데 이거 인수분해를 해야 돼요.
사 엑스
네, 할 수 있어요.
인수분해 어떻게 되나요?
더하기 삼
x 플러스 일.
그래, 할 수 있어.
더하기
어, 근데 왜 이렇게 하냐면은 f prime x가 영이 되는 지점을 찾아야 돼. 그 지점이 어디죠?
마일마 삼.
이거 안 해도 될까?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삼이 있는데요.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삼을 이렇게 써줍니다. 너무 작아서 또 불편.
어, 왜 그러냐면 얘가 기준점이야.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삼을 기준으로 이 증가 감소가 바뀌기 때문에. 그래서 우, 우선은 지금은 그냥 기계적으로 어떻게 만드느냐 우선은 따라오세요. 그리고 왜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지 나중에 증명, 어, 설명해 줄게. 여긴 지워도 되겠네요. 혹시 몰라서 넉넉히 잡아놨어요. 자, 그래서 여긴 너무 당연하지 않나? 여기에다 몇을 써야 되나?
영.
어, 우리가 F'이 영이 되는 놈을 찾은 게 이 두 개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영을 당연히 쓰고, 이제 이 영을 경계로, 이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삼을 경계로 F'x의 부호를 찾는 거야. 자, 봐봐요. 여기는 예를 들어서 마이, 여긴 이 구간의 의미 알겠어? 얘, 여기에 x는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삼 사이에 있다는 뜻이야. 여기에 점점점 이렇게 돼 있네. 그러니까 여기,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삼보다 우리 수직선 생각해봐. 수직선을 생각했을 때 딱 그려서 여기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그래서 여기는 의미가 뭐야? 어떤 x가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삼 사이, 아이고. 띠용.
이용.
실수했네요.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의미하는 건 이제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는 x란 뜻이지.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일보다 큰 x란 뜻이고, 이거는 당연히 이해되죠? 수직선? 자연스럽게. 그래서 여기 우리가 어떻게 보면 크게 보면 세 가지로 x를 살펴볼 거야. 여기 구간, 여기 구간, 여기 구간. 그렇게 생각했을 때 아이고, 마이너스 일보다 큰 수를 넣어봐. 이 f'에다가. 그러면 부호만 보자 이거야. 뭔가 값을, 값까지는 몰라도 돼. 부호가 어떻게 될까요?
플러스.
어, 예를 들면 영 같은 걸 넣어봐. 마이너스 일보다 큰 수 맞지?
네.
영을 넣어봐요. f'x 구가 되죠?
네.
근데 구라고 안 쓰고 양수잖아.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은 영이 아니라 다른 수를 넣더라도 어쨌든 양수가 나오지? 그래서 플러스를 써줍니다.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 x를 넣으면 부호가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근데 이거 마이너스가 되는 거 대입 안 해도 이해되나?
아니요.
왜냐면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수를 넣어봐. 그러면은 이 부분이 음수가 되지?
아, 아, 이해됐어요.
그리고 <laughs> 그래 다 설명, 아니 다른 애들을 위해서 설명 마저 할게. 그리고 여기 있는 수는 마이너스 일보단 작았지만 마이너스 삼보단 크지?
네.
그러면 여기 부분은 양수가 된단 말이야. 삼 곱하기 음수 곱하기 양수. 그래서 음수가 된다. 그럼 여기도 생각할 수 있나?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수. 그러니까 꼭 대입하는 게 능사는 아니야.
음,
영, 여기는 영을 대입하기 쉬워서 대입했지만, 음, 여기도 봐봐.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면 삼 곱하기 음수 곱하기 음수가 되죠. 그래서
플러스
양수.
마마 뿔에서 플러스가 됩니다. 여기에 지금 부호를 뿔, 영, 마, 영, 뿔 이렇게 채운 이유 이해됐나요?
네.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기는 뭘 채우냐? 자, F'이 양수다? 그럼 F가 어떻단 얘기?
증가.
증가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화살표를 이렇게, 이거 어떻게 했냐? 어, 나 이거 복사할게. 야, 이거 어떻게 했냐? 어?
응?
내, 내 arrow?
네, 에로. 네, 에로.
뭐야?
뭐야?
어딨어?
에로.
야, 나도 알려줘. 아, 여기 있구나. 어.
<laughs>
어.
네?
아, 북, 북동 arrow. 북동 arrow, 남동 arrow구나.
아, 오, 똑똑하다.
오, 신은
야, 아, 나 칭찬해준 거야? 똑똑하다고?
아니, 아니.
그래? 그러니까 이게, 이게 무슨 의미냐면, 어, 증가한다는 뜻이야. 근데 증가가, 어, 선생님, 증가가 왜 이거예요? 증가, 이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 사람 이젠 없겠지?
네.
어.
없어요.
그래서 우리 증가는 이렇게 하고, 감소는 이렇게 볼 거야. 우리 증가든 감소든 항상 기준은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이잖아. 그래서 이런 화살표를 증가, 이런 화살표를 감소라고 기호로 쓸 거야. 그래서 이렇게 쓴다. 여기다가도 당연히 이렇게 써도 되지.
네.
도함수가 플러스란 거는 원래 함수가 증가한다는 뜻이고. 그럼 여기는, 여기는 뭘 써야 될까? 이 마이너스 부분에다가는 감소를 써야겠지? 이렇게 감소를 써야겠죠?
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실제 값을 계산하면 돼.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에프엑스는 에프 마이너스 삼을 계산하면 됩니다.
일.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삼을 여기서 계산을 해줬네요. 절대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굳이 쓴다면 이제 에프 마이너스 삼이 일이어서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 좀 늘려줘야겠다. 불편? 프로 불편 넣어. 그 여기도 이제 에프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삼이라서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이거 그러면 이제 증감표 끝이야. 어, 얘가 왜 증감표인지는 이해가 되나요?
네.
어, 이렇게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는 증가한다. 그리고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는 감소하고 다시 마이너스 일 이후에는 증가한다. 이런 증가 감소를 나타내기 때문에 증감표라고 부르고요.
네.
증감표. 그리고 어 선생님 왜 하필 그, 얘, 얘가 어떻게 보면 경계야. 얘네가 우리가 지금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일을 찾은 게 경계고, 이 증감이 어떻게 보면 세 가지, 세 가지 양상을 담고 있죠. 이 에프엑스는 증가 감소 양상이 세 개가 담겨 있지. 여기 구간, 여기 구간, 여기 구간. 그래서 그 세 개의 구간을 나누기 위해서 두 개의 칸막이가 있는 거야. 근데 왜 하필 왜 마이너스 일이고 왜 마이너스 삼일까요? 그거는 여기에서 프라임이 영이 되는 점을 찾아서 그래. 어.
근데 왜, 그럼 왜 하필 도함수가 영인 점을 찾았냐? 도함수가 양이냐, 도함수가 음이냐가 중요하지. 지금 증가 감소가 도함수가 양이냐, 도함수가 음이냐가 중요한데, 사실 그게 경계가 영이 되는 점이지. 어. 영이 되는 점을 기준으로 그것보다 크거나 작을 때는 어떻게 막 부호가 뿔 막 이렇게 생기잖아. 어. 도함수가 뿔이냐, 도함수가 마냐를 찾기 위해서 그거의 경계점이 되는 건 도함수가 영이 되는 점이 경계잖아. 그래서 이런 도함수는 영이다라는 방정식을 세운 거예요. 그럼 괄호 이 번은 이제 설명을 좀 줄이고 바로 표로 들어갈게. 넉넉하게, 넉넉하게 잡고. 어, 근데 얘는, 얘는 복사해오자. 얘는 복사해도 되지. 똑같으니까. 자, 그리고, 어. 자, 이제 함수, 함수가 좀 달라졌어요. 괄호 이 번. 아니, 괄호 일 번. 어, 설명 다 했지? 증가감소 조사 다 했죠. 어. 근데 이렇게 좀 구간을 이쁘게 써주면 좋겠지. 마이너스 무한대 콤마 마이너스 삼 이고요. 여기는 어, 열린, 열린 구간, 아, 닫힌 구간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일. 여기는 어, 마이너스 일 콤마 플러스 무한대. 뭐 이런 식으로 구간 기호를 써서 증가감소를 낮춰주면 더 좋겠고요. 여기 이제 그냥 논스톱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함수가 있다. 이제 미분을 합니다. f prime x. 미분 잘 하죠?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삼으로 또 묶고 싶죠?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어이구? 완전 제곱식이 나오네요. 플러스 일에
지금 아닌데.
근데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인데.
여덟, 어.
어.
잉크가 흘렸네요. 난 이렇게만 했는데 옆으로 잉크가 튀었어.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요. 아, 그러니까 여기는 일만 보면 되겠구나. 여기 이제 지워. 지우고 여기 점점점. 불편한가요?
불편.
키워주겠습니다. 그래서 여긴 당연히 영이지. 정렬도 해줄까요?
네.
어, 여긴 당연히 영이지. 근데 이제 이거 잘 봐봐. 자, 일보다 큰 수. 일보다 클 때 F'의 부호를 봐봐.
양수.
양수.
양수예요. 그럼 여기는
양수.
이걸 이렇게, 이렇게 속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뿔마 뿔마로 나타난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얘는 이제 제곱이거든요. 이 근처에서만 영이 될 뿐이지, 얘 그냥 예를 들어서 이 대입하고 영 대입해봐. 이 대입해도 어쨌든 삼 곱하기 일의 제곱 양수죠. 여기다 영 대입해도 삼 곱하기 일의 제곱 양수죠. 이게 제곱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이게 부호가 안 바뀌고 마이너스 아니까 플러스예요. 이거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플러스니까 당연히 증가기호를 샥샥 붙여주고, 여기 이제 구체적으로 f, x가 일이니까 에프 일 구해주면 되겠지? 에프 일 대입하면은 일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사실은 어 이거 지우고, 사실 그냥 쭉 증가한다. 어. 여기, 여기는 잠깐, 이거 근데 그래프도 여러분 알려줄까? 아, 그 그림, 그림만 그려줄게. 그래프는 그래프 단원에서 자세히 알려줄 건데, 그럼 이거는 감소는 하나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거 감소를 안 해. 근데 그러면 이 x는 일이란 점에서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아, 뭐야. 증가를 하다가, 증가를 하다가 잠깐 일이란 점에서 잠깐 이렇게 멈춰. 근데 감소는 하지 않고 다시 이렇게 늘어나. 어? 선생님, 여기 f prime 일이 영인데요? 여기서 잠깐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돼. 하지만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가 되는 구간은 안 나타난다는 뜻이에요. 증가했다가 잠깐 멈췄다가 다시 증가. 이런 느낌인 거야. 이런 거의 대표적인 예시가 이거예요. y는 x세제곱은 이제 감소하는 부분이 안 나타나요. 이렇습니다. 문제 이 번도 근데 진짜 여러분 이게 생각해보면 개, 개꿀 단원이야. 이 증감표 하나를 그리잖아? 그러면 여기 구십 퍼센트 문제가 해결이 돼. 이것만 잘 그리면.
나머지 십 퍼센트.
이 그거는 내가 아직 기억이 안 나는 여러 가지 팬-, 판타스틱한 문제들이 있겠지. 그건 나중에 알려줄게. 문제 이 번 집에서 풀어보세요.
아.